지금은 법이 바뀌어서 뭐 어떤 상황인지는 알 길이 없습니다. 그런데 이제 캐나다에 있을 때 아이를 키우면서 참 어려운 점이 있었죠. 늘 한 금요일쯤 되면은 그 냄새가 올라옵니다. 어떤 냄새냐? 그 마리화나 냄새죠. 그 파티를 하는가, 하여튼 무엇을 하는가, 마리화나 냄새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그 기분이 참 안 좋아요. 우리가 기분 안 좋은 걸 떠나서 그 아이, 시엘이가 이제 100일이었는데 그 아이에게, 100일도 안 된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끼칠까봐 그 아이, 아내와 함께 참 고민을 했습니다. 새벽 예배 때 설교하려고 그 5시 반이었죠. 그 정장하고 한 손에는 성경 들고 나오면 백인인가 이제 스패니쉬인가 조용하게 둘이 이렇게 뭘 나눕니다. 거래를 하죠. 검은 봉투랑 돈이 오가는데 은밀하게 무언가 오고 가는 것이죠. 과연 이 나라의 법이 어떤가, 저래도 되는가, 마리화나, 그 말로만 들었지 연예인들이나 하는 거라고 알고 있었는데, 아무튼 이 문제를 가지고 가까운 사람에게 물어봤습니다. 그랬더니 개인이 혼자서 피는 건 상관없지만 거래는 처벌을 받는다, 뭐 이런 게 다 있나 라는 거죠. 아니, 피는 건 상관이 없는데 거래는 처벌받는다. 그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나라에서도 마약에 대한 법이 있습니다. 마약하면 처벌받죠. 그래서 그 처벌에 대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끝나지 않는 한 가지가 무엇이냐? 그것은 마약에 대한 중독, 그 중독 증세죠. 환각의 지배를 받는 것. 죄라는 것이 그렇습니다. 죄는 형벌을 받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에는 지배가 있다라는 것이죠. 어떤 한 사람이 마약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은 죄의 대가를 치루었다 뿐만 아니라 그 중독에서도 그 중독이 끊어졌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자유하다, 이 선언은 죄책으로부터의 자유와 또한 죄의 지배로부터의 자유, 그것을 말하는 거죠. 그 속박에서, 그 죄의 굴레에서 벗어났다, 해방되었다. 로마서 6장 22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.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니라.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. 나에게 어떤 정죄의 상황이 몰아칠 때라도 이 말씀을 외우고 기록해서 그 안전벨트처럼 꽉 붙들고 있어야 됩니다. 확실히 믿어야 효력이 발생합니다. 안 믿으면은 아무리 신자라 해도 별 수 없는 겁니다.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이 또 교회도 마찬가지죠. 교회 무너뜨리려고 계속해서 불화살 쏴댑니다.
그 지체 하나를 상처내어서 그 몸 전체를 무너뜨리겠다, 고통을 주겠다 라는 그 흉악한 음모죠. 그러면서 이렇게 속삭입니다. 너 같은 게, 너가 지금까지 한 행동이 있는데 뭐 주를 위해서 뭘 한다고, 뭔 일을 한다고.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믿음의 방패가 있습니다. 누가 뭐라 그러든 말든 그냥 말씀대로 가는 겁니다. 딱 그렇게 말씀 믿고 선포하며 나아가는 거죠. 에베소서 6장 16절을 보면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불화살을 소멸하고, 여기서 그 방패라는 것은 사각진 커다란 장방형이죠. 그 원형으로 몸의 일부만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를 막아내는 겁니다. 다만 수비하는 용도, 그 방패로 막아내는 용도뿐만 아니라 그것을 막아내면서 두 발은 조금씩 움직여서 전진하기 위함입니다. 믿음이란 이런 것이죠. 다만 그저 삶을 버텨내는 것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. 믿음이 불화살을 소멸하면서 앞으로 전진하게 하는 것, 점점 나아가게 하는 것, 그것이 믿음입니다. 그 믿음의 결국이 무엇인가? 성령의 검으로 최종적인 일격을 가하는 것이죠. 그것이 에베소서에서 말하는 영적인 전투입니다. 이 모든 것에 기초가 되는 것이 무엇인가? 그것은 복음입니다. 복음이 우리를 죄의 책망으로부터 자유롭게 하고 죄의 지배로부터 자유롭게 한다. 복음은 우리를 자유케 한다. 영적인 전투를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군사로 승리케 하는 능력이다.